자, 신명기 십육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장 십삼 절까지 제오 계명의 확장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부모 그렇게 할 때는 어, 그 육신적인 부모도 물론 말을 하겠지만 이 이스라엘의 리더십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재판장, 왕, 제사장, 선지자, 아, 이렇게 나오, 나오죠. 에, 우리가 이미 앞에서 보았지만 재판은 이스라엘에게 있어서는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인데 에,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임명된 직이 아니고 세상 제도를 어, 받아들인 것이다, 그렇게 했죠. 그래서 보시면 어, 재판관과 어, 우리 어, 중앙재판소, 어, 이렇게 마을의, 마을과 성읍의 재판관들 중앙재판소 그렇게 있고, 그 가운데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 경고를 하고, 또 끝에서 역시 도피성이 나오고 공정한 재판이 돼야 된다 하고 그 가운데 세 개의 지도력이 나오는데, 여기도 핵심은 어, 우상을 어, 주의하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에서는 유업이 나오니까 우상을 숭배하면 반드시 유업을 빼앗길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죠. 그러면 이, 이 구조는 우리가 이미 신명기를 들었을 때 일 장에서 사 장까지 본 것이죠. 그래서 초, 초월적인 섭리, 초월적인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것, 이것이 신명기 전체의 핵심이다. 아, 그 초월적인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아, 이 우리가 교회 안에 있는 분들이 이 참 초월적인 하나님을 만나기 힘들어요. 그 키에르케고르가 아, 그런 얘기를, 그런 우화를 많이 썼어요. 답답해서 십구 세기에 벌써 기독교는 뭐 엄청난 종교화가 이루어졌으니까 이 종교개혁 끝나고 두 세기밖에 안 흘렀는데 다 종교적이 됐죠. 그래서 그, 그런 얘기를 했어요. 마을에 서커스가 들어왔는데 이 외발 자전거를 타는 그 서커스 단원이 이제 마을 뒷산에 올라갔어요. 마을 뒷산에 올라갔더니 불이, 산불이 일어나가지고 마을 쪽으로 덮쳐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 깜짝 놀라서 막 자전거를 타고 이 동네로 내려오면서 사람들에게 소리를 쳤어요. 불이라고, 어, 피해야 된다고 막 그렇게 소리를 치르니까 어, 그 마을 사람들이 그것을 보더니, 이야, 정말 멋진 퍼포먼스다. 저렇게 훌륭한 퍼포먼스는 처음 봤다 그러면서 박수를 치는 거죠. 어, 이 시대 설교가 그렇습니다. 설교 자체가 이미 퍼포먼스가 많이 되어버렸습니다. 예. 설교가 더 이상 말씀을 전하지 않습니다. 예. 말씀, 설교는 사람들의 감동을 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감동이 있어야 사람들이 오겠죠. 또 필요한지 모르겠어요. 필요할 거예요. 말씀은 이 감동받고 아, 은혜 받았다, 그렇게 안 되죠. 말씀은 가슴을 아프게 하죠. 예. 성찰하게 합니다. 자기의 거짓을 만나게 하죠. 어, 그러기 때문에 말씀과 만나면 반드시 회개가 이루어집니다. 예, 기독교 안에는 회개 없습니다. 예, 후회도 하고 생각으로 내가 참 잘못했구나 이런 거 느낄 수도 있고 그렇지만 절대로 돌이켜지지 않습니다. 강물이 흐르고 있는데 거꾸로 흐르는 것은 정말 어렵고 기적적인 일입니다. 이것을 흐르는 강물을 돌이킬 수 있는 것은 말씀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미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을 계속 살면서 아, 하나님이 그, 그렇구나, 뭐 그게 이치구나, 아, 참 그랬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들은 하지만 우리 인생이 흐르는 흐름을 돌이키지 못하는 것이죠. 이 돌이킴은 우리가 돌이키고 싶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이 말씀을 만나서 내가 깨어질 때밖에는 에, 그 돌이켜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독교 안에는 회개가 없습니다. 많은 사람이 개종을 하지만 그건 정말 그대로 개종입니다. 예, 자기가 한 가치관에서 또 새로운 가치관으로 바꾼 거지 삶의 흐름을 돌이킨 것은 전혀 아닙니다. 신명기에서 우리가 핵심적으로 만나는 것은 이 삶의 가치관, 어, 삶의 세계 자체가 어, 뒤집어지는 역사를 만납니다. 음, 그것을 만나는 길은 이 초월적인 하나님과 그 초월적인 하나님의 섭리를 만나는 것 외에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기독교 안에 너무 설교가 아, 뭐 보통 발달된 게 아니에요. 보통 발달된 게 아니에요. 예, 저 정도면 하나님이 자기 말씀 버리고 저 설교 듣겠다 싶은 설교도 있어요. 어떻게 그렇게 인간적으로 그렇게 막 sweet하게 멋있게 갖다 붙여놓는지 도무지 알 길이 없어요. 예, 말씀은 어, 아픕니다. 굉장히 아파요. 제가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하는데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전에는 이게 옳은 말씀이어서 가르쳤어요. 이게 옳은데 이거 알아야 되는데, 예, 그러는데 이제는 지, 요즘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Hanaim Church 성도님들이 너무 아까워서 전해요. 이분들 그대로 계속 떠내려가면 안 되는데, 그러죠. 다 자기 생활 그냥 하던 것 그대로 살면서 뭐 마음도 있고 돌이켜야 되겠고 뭐 다 알지만 너무 아까워요. 그렇게 떠내려 가버리기에는 너무 아까워요. 우리의 힘으로 능으로 되는 일도 아니겠고, 그래서 너무 정말 안타깝다. 신명기가 초월적인 하나님과 그 초월적인 섭리를 만나는 책이니까 원하기는 정말 우리에게 돌이킴이, 회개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나로 살던 삶이 하나님으로 사는 것이 예, 회개가 된 것이죠. 예, 뭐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런, 그런데 그 초월적인 섭리와 하나님을 만나는데도 뭐가 나왔습니까? 예, 우리가 육신이, 육신으로 이 세상에 사는 동안은 이 재판 그리고 이 도피성, 이 제도를 어, 없앨 수가 없죠. 예, 이것이 고리가 되어준다. 그래서 그러므로 다시 앞으로 한번 가보세요. 그러므로 에, 신명기를 이렇게 제대로 따라서 읽는 사람이라면 벌써 눈치를 딱 채는 거죠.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라는 리더십을 둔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그들을 통해서 백성이 하나님의 초월성을 만나야 돼요. 예, 그것을 위해서 세운 거죠. 지금 구조가 똑같은 거죠. 보시, 보이시죠? 그죠? 예. 그 초월적인 하나님과 하나님의 섭리가 왜 안 나타나느냐? 잘못된 가치관을 따르고 있기 때문에. 잘못된 가치관을 따르고 있기 때문에 예, 초월적인 하나님의 역사가 이스라엘에서 감춰져 버리는 것이다. 예, 저기에서 볼 수 있죠. 그러면 오늘 두 번째 이스라엘의 지도력으로 갑니다. 자, 세 개의 지도력 중에서 제일 첫 번째 시작하는 것이 왕입니다. 이스라엘의 지도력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게 다스림의 품격입니다. 그래서 어, 단순히 뭐 지도자적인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What Israel should be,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것에 본이 되는 사람들을, 본이 되는 모습을 이 세 직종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또 요 안에서 재밌는 게 있죠. 왕은 원래 하나님이 원하지 않았습니다. 왜요? 이스라엘의 왕 세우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지 않으셨어요. 왜 원하지 않았죠? 예, 여호와 하나님이 왕이시니까. 그래서 사무엘상에 보면은 백성들이 왕을 세워달라고 했을 때 왕을 원하면 세우라 그러면서 사무엘에게 그렇게 말씀했죠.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예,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 우상숭배 경고했죠. 그 우상, 우리가 이, 이, 이 중에 지금 무당 찾아다닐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런 얘기 아니죠. 잘못된 가치관이죠.
그 잘못된 가치관 때문에 내가 중심이에요. 하나님을 우리 중심에 두지 않아요. 예, 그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왕을 세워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나면, 말이 나온다면 반드시 여호와의 택한 자를 세워라. 이 택한 자는 이스라엘 중에 한 사람이어야 된다. 타국인은 안 된다. 왜? 타국인은 약속을 모르니까 약속의 사람으로 해야 된다. 그리고 이거 왕은 보시면 알겠지만은 우리 생각에는 왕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근데 왕에 대한 귀절은 여기밖에 없습니다. 성경 전체 딱 일곱 절밖에 없어요. 그것도 아주 짧은 절들입니다. 그래서 왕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거의 뭐 거의 정말 미니멈, 별로 관심의 중심이 아니다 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three don't and three do 나와요. 세 가지 하지 말라. 병마를 많이 두지 말라. 그럼 군대를 크게 하지 말라는 거죠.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쌓지 말라. 그럼 세상에 이거 세 가지 하려고 왕 하는 건데, 아니 아니 왕 하는 이유가 뭐예요? 예? 보면은 막 욕 디릭디릭 먹어가면서도 왕 하는 이유가 뭐예요? 저 세 가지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그 세 가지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생각하던 왕을 가지고 이 본문을 그대로 읽으면 성경이 무슨 얘기하는지 전혀 모르게 되어 있단 말이죠. 그 다음에 왕이 꼭 해야 되는 거였어요. 사실 한 가지예요. 저거 한 가지. 율법책을 읽어야 되는데 왜? 제사장과 선지자는 이미 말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죠. 왕은 아니죠. 그러니까 왕이 되면 하는 일은 말씀 배우는 것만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왕의 훈련을 지금 다 받고 있는 거예요. 예. 진도가 안 나가서 그렇지. <laughs> 평생의 말씀을 읽어가지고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고 그것을 지켜 행하라. 왕에 대한 것이 아무것도. 왕이면 전 국민을 뭐 잘 관리해라, 뭐, 어, 병사를 잘 관리해라, 뭐, 어, 이 관료들을 뭐 정직하게 해라, 뭐 등등 이런 게 전혀 없잖아요. 전혀 없으니까 성경은 얘기를 할 때 이 세상 역사를 가지고 얘기를 하지만 이 속에 흐르는 건 속사람의 얘기가 흐르고 있다. 이 속에 흐르고 있는 것은 영적 세계의 원리를 보여주려고 세상사를 얘기하고 있다는 것을 눈치를 채셔야 됩니다. 그 이십 절에 보면 그의 마음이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도 말고, 그러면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이 왕위에 있는데, 그러니까 그와 그의 자손이 그랬으니까 하나님도 왕위를 세습직, 세습직으로 허락하신 거예요. 그래서 남왕국은 다윗으로부터 흐르는 이 왕위가 아, 바벨론에 멸망할 때까지 한 왕조가 계속 흘렀죠. 이 북왕국은 뭐 삼 대를 넘어가는 왕조가 없죠. 왕이 됐다 그러면 일족이 멸살당하는 그러한 어, 비극을 맞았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남왕국은 잘했든 못했든 하여튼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그 약속만큼은 뒤집었다 버렸다 해도 그것을 어, 붙들고 있었지만 이 다윗의 왕조는, 북왕조는 뭐 완전히 바알의 법으로 일단 헌법 자체를 바꿔버렸죠. 예, 그래서 뭐 피비린내가 그치지 않았습니다. 자, 왕이 언약의 말씀을 낮은 마음으로 섬겨서 세우는 사람이다. 이 전체 일곱 절의 핵심이죠. 거기에서 다스림이 나온다는. 진정한 다스림은 언약의 말씀을 낮은 마음으로 세울 때 그게 진정한 다스림. 그러니까 왕뿐만 아니고 우리에게서 우리가 왜 다스림을 누리지 못하나? 하나님이 우리를 어, 모든 것을 다스리라 창조했는데 그렇게 살지 못하고 모든 것에 종노릇하는 삶을 살고 있는 것인가? 왜 우리는 잘못된 가치관을 계속 섬기면서 살고 있는가 하는 것이 우리가 말씀을 낮은 마음으로 어, 섬겨서 세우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높아져서 그렇죠. 여러분, 힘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가짜가 있고 진짜가 있습니다. 좀 유치하지만 아주 선명하고 중요한 부분입니다. 힘에는 가짜가 있고 진짜가 있어요. 가짜 힘은 단절에서 나오는 힘입니다. 단절에서 나오는 힘이기 때문에 반드시 내 마음대로 돼야 됩니다. 예. 이웃과 관계에서는 내 뜻대로 돼야 좋지 상대방의 뜻대로 되면은 기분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왜냐 그러면 단절된 관계이기 때문에. 그런데 진짜 힘은 하나됨에서 나와요. 하나됨에서 나오면 내 마음대로 못해요. 예, 자식이지만 뭐 내 마음대로 어떻게 해. 어릴 때부터도 내 마음대로 해서도 물론 안 되겠지만 인생의 중요한 결정을 해도 그 내 뜻하고는 좀 달라. 그래도 어떻게 해요? 자기가 뜻을 세워서 그렇게 살겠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허용해 줘야죠. 그러니까 가짜 힘은 반드시 내 뜻대로 주장을 하려고 하고 진짜 힘은 하나됨에서 나오기 때문에 너를 허용해 주립니다. 그러니까 내 뜻대로 하니까 너를 파괴합니다. 너를 파괴하고 나서 사실은 그동안 파괴한 게 누, 뭐를 파괴했어요? 나를 파괴했습니다. 그래서 가짜 힘은 반드시 파괴합니다.
그런데 진짜 힘은 내가 너를 허용해주고 내가 너를 누려주고, 예, 내 뜻과 다름에도 불구하고 누려주고, 그러면 그것을 통해서 너도 피어나고 나도 피어나고 그러죠. 마치 뭐 아기가 어, 어, 엄마와 아기가 서로 마주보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가짜 힘은 중심에 대해서 능력이 없습니다. 가짜니까. 이 가짜 힘은, 세상에서 오는 모든 힘은 다 내 마음대로 변화시킬 수 있어요. 그렇지만 중심은 변화되지 않습니다. 이 기독교가 가짜 힘을 많이 쓰는 거죠. 예? 그 정말 말씀을 전하는 사람도, 왕직, 제사장직, 선지자직 전하는 사람도 자기를 위하여가 아니고 내가 이 목회에서 성공해야 되겠다, 여기 뭐 사람 많이 끌어와야 되겠다, 그런 거 아니고요. 한 사람이 됐든 두 사람이 됐든 그 영혼이 안타까워서 그렇게 전하면 설교 못하죠. 말씀을 어떻게 하든지 말씀을 전해주려고 말씀을 중매하지 설교 사실은 못하죠. 설교 자체가 성경에서 나온 것이 물론 아닙니다. 그러니까 겉모양은 변화시켜요. 어마어마하게 사람을 모으고 뭐 전 세계적으로 바람을 일으키고, 이, 이, 이 기독교는 십팔 세기부터 일어난 이 부흥운동에 완전히 빠져 있습니다. 부흥운동이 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쓸모도 있는 것이겠지만 이 퓨리탄 청교도 시절에 설교를 너무너무, 아, 예배 자체를 설교, 그때는 그 종교개혁이 되면서 너무 그 캐톨릭이 이 조직적으로 제도적으로 그렇게 했기 때문에 예배를 오면은 이 자발적인 목회기도 그래가지고 이 되게 목회자들이 목회기도를 하는데 두 시간씩도 했어요. 두 시간 기도하고 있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우리 Hanaimchurch 성도님들은 주무시는 게 아니고 가셔 그냥. 청교도 시절 때는 그래도 그 자세들이 있어가지고요, 두 시간씩 그걸 견뎌냈어요. 조는 사람이 많았죠. 졸면은 tithing man이라고 이렇게 긴 막대기를 갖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졸면 그걸로 팍 찌르는 거예요. 우리도 앞으로 tithing man을. 그리고 말씀을 성령을 따라서 한다 그러니까 뭐 두 시간, 세 시간. 그러니까 교회 오면 죽는 거예요. 근데 그때는 청교도 시대니까 교회를 못 빠져. 교회를 빠진 사람은 벌을 주든지 잡아다가 교회 창고에 가두었어요. What a good time. <laughs> 상상 가세요? 그, 그게 좋은 신앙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는데 웨슬레가 대학에서부터 대학생들 운, 운동하다가 그냥 나온 사람. 그러니까 웨슬레 운동 때 처음으로 찬송을 불렀습니다. 회중이 찬송을 막 신나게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녁이 되면 둘 중에 하나야. 술집 가든지 아니면 집에서 뭐 자든지. 그러니까 무슨 재미가 있어요. 그런데 또 요한 웨슬레가 그 운동을 일으킬 때 마침 가스등이 발명이 됐어요. 그래서 저녁 집회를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초이스가 하나 더 생겼어요. 술집 가든지 모여서 막 신나게 찬송하고 기도하든지. 어느 쪽으로 사람이 많이 왔을까요? 두말할 것도 없죠. 그게 찰스 피니를 거쳐서 이 미국에 와서는 무디 운동이 됐어요. 무디 운동에서는 이걸 이미 조직화시켰어요. 칵 하고 나서 가운데 톱밥으로 쫙 길을 깔아놓고 회심자의 길 그래갖고 나와라 나와라 나오면 구원받는다 막 그런 거지. 그거 마지막 주자가 누구예요? 빌리 그레함이죠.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고백했죠. 자기 인생은 가장 잘못된 인생이라. 그 수많은 사람들을 불렀지만 진정한 회심자는 없었다 그랬죠. 이 물결 속에 지금 우리가 있어요. 성도님들도 오늘 아침에 오셔서도 제 말씀을 설교로 들을지 몰라요. 어, 성경은 그렇게 말한다더라. 성경은 그렇게 한다더라. 그게 저는 관심이 별로 없습니다. 이 중에 한 분이라도 단절된 세계, 그러므로 잘못된 가치관에서 잘못된 힘에 목말라 가지고 완전히 힘에 중독되는 거죠. 거기에서 벗어나서 진정한 힘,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가장 극악한 죄인까지도 그대로 허용하시는 그 힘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으셔서 너를 살려야 내가 삽니다. 절대로 이런 건 없어요. 너는 죽어도 나는 산다. 이건 없습니다. 예, 아, 부부 사이에 한번 해보세요. 너는 죽어도 나는 살아야 되겠어. 그, 같이 죽어요. 너를 살리는 과정에서 내가 사는 거예요. 그냥 맞겠어요, 제가? 다 맞는 게 사는 거니까 맞는 거지. 그런 거지요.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물이 포도주로 바뀌는 그것이 구원입니다. 내 삶이 그대로 흘러가면서 교회 생활을 한다든지 종교 생활을 한다든지 예, 내게서 나오는 것으로 계속 사셔서는 안 돼요. 얼마나 귀한 기회고 얼마나 소중한 부르심입니까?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를, 물을 포도주로 바뀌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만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진짜 힘에서 나온 이 변화는요, 영속적이, 영속적. 영속적이라는 말은 계속해서 변화가 일어나는데 가속도가 점점 붙어요.
그 길 외에는 우리가 육신을 벗은 다음에 이 하나님의 무한을, 하나님의 무한을 지금 우리 인간이 눈으로 보, 보는 갤럭시가 몇 개라고요? 아, 수억만 개예요. 눈으로 보는 게. 그러면 실제 갤럭시는 얼마겠어요? 무한이죠, 무한. 자, 두 번째, 두 번째가 제사장. 제사장직은 어, 두말할 것도 없이 이스라엘의 중심직입니다. 왕직, 제사장직, 선지자직이 있다 그러지만 사실은 왕과 선지자직까지도 성경 안에서 볼 때는 왕직은 백성들이 원하니까 할 수 없이 있었고, 선지자직은 이 백성들이 말씀대로 안 하니까 하나님이 불러서 외치게 한 것이고, 성경에 하나님의 직 그렇게 말한다면 왕은 보시면 알겠지만 완전 기능으로 말씀하십니다. 직이 아닙니다. 하나님에게는 기능입니다. 기능. 무슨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는 본을 백성에게 보이는 직, 네, function이에요. 그러나 제사장으로 들어오면 전혀 다릅니다. 신명기 안에서 이분들이 예배를 인도하고 섬기는 분들입니다. 어, 말씀의 대언, 이게 제일 많이 나오는 부분이죠. 레위 지파가 말씀을 대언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 제사장직이 재판의 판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전투를 할 때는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격려를 합니다. 이것이 제사장이에요. 그래서 제사장을 보면 분깃도 없고 기업도 없이 여호와께서 기업이 되신다. 여호와께서 기업. 이러면 이게 성경 읽는 사람 눈치를 딱 채는 거예요. 제사장직이라고 하는 것은 여호와만 바라보는 직이구나. 여호와가 기업이니까. 우리 성도님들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기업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나머지는 사용하셔야지 다른 게 기업 되면 안 돼요. 자식도 기업 아니에요. 육신을 입고 있는 동안 자식이지. 얼마나 귀한 성 즐기십시오. 누리십시오. 그러나 자식을 기업으로 삼지 마십시오. 절대로 아닙니다. 뭐 그게 전부예요, 사실은. 그 다음에 이, 이, 이 제사장직이 예배를 섬기지요, 말씀을 선포하는 사람들이지요, 이 재판의 판결이지요, 전쟁터에서도 앞서 나가 격려하는 사람. 그러므로 저희의 기업을, 현실적인 기업을 주지 않았으므로 너희가 저들의 기업이 되어 주어라, 그런 거죠. 그래서 이제 꼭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앞다리, 앞다리 쪽이 맛있나? 그 다음에 두 볼. 이스라엘 고기 먹는 법이 좀 이상해요. 그 다음에 위, 이 위는 뭐냐 그러면 되새김질하는 그 동물은 위가 네 개인데 그 네 번째 위가 맛있다 그래요.
그 다음에 첫 곡식, 첫 포도주, 첫 기름, 양털 깎은 첫 양털 깎은 거, 이거 전부 레위 지파의 몫으로 그렇게 해줘라. 그 다음에 이제 이상한 얘기가 나와요. 성경은 이상한 얘기가 나올 때 반드시 그게 핵심이에요. 구십구 점 구 퍼센트예요. 레위 지파 중에 간절한 소원이 있었어요. 무슨 간절한 소원이 있어요? 레위 지파가 전국에 흩어졌잖아요. 흩어져 있는 레위 지파는 대개는 말씀을 가르치죠. 그런데 성전에서, 성막에서 여호와를 섬기고 싶은 그런 소원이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래서 택하신 곳에 예루살렘 성막 성전에 이르려면 그 예루살렘에 그 해당된 그걸 기업으로 받은 형제들과 같이 섬기게 해주라. 그리고 그들이 받는 것을 똑같이 받게 해주라. 월급도 똑같이 받아요. 그러면서 또 이렇게 해요. 그 조상의, 그러니까 레위 지파는 땅은 없지만 자신들이 살고 이렇게 집 지을 수 있는 이 성읍, 성읍은 주잖아요. 그 텃밭도 있죠. 그러니까 예루살렘으로 떠날 때 어떻게 하겠어요? 그걸 팔지 않겠어요? 그럼 팔면은 레위 지파는 예루살렘에 오면 그것이 기업이 되니까 그건 사실은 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건 저 구제금으로 쓰든지 그래야 될 거예요. 근데 그것은 그들이 소유할 수 있도록 해주라 그래요. 하나님이 이렇게 보너스를 주는 거예요. 이 예루살렘 장막을 사모하여서 나오는 사람들에게. 예, 이게 무엇이냐? 제사장은 딱 한 가지를 가지고 있으면 돼요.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함. 여호와만이 나의 기업이다. 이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다 제사장이죠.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주의 궁정은 사모하여. 우리 하나님 교회는 궁정을 사모하여 이런 분이 없기를 바래요. 내 영혼이 궁정은 사모하여 쇠약하나이다. 예. 이 쇠약하면 우리가 알지 못한 차원이에요. 자녀에 대해서 우리 그런 마음이 있어요. 자녀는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자녀를 사랑하면 마음이 아파지고 약해져요. 꼼짝 못해. 근데 하나님의 궁정을, 그 성전을 사모해서 내 영혼이 쇠약해요. 그래서 와서 보니까 주의 제단에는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는데 그게 부럽다는 거죠. 나는 저 멀리서. 그래서 그 일 년에 세 번씩 나올 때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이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그 바카 골짜기를, 눈물 골짜기를 지날 때, 눈물 골짜기, 바카라는 게 그 가시 나무예요. 사막에 자라는. 일 년 내내 빼짝 말라 있어요. 물을 증발시키면 안 되니까. 그러다가 비가 오면 한, 한 주에서 한 주 반, 그 십 일 동안에 갑자기 잎을 피우고 꽃을 확 피우고 그러고는 열매를 딱 맺어요. 그러고는 다시 가시나무로 돌아가요. 그런 그 박, 눈물 골짜기, 바카 골짜기를 지날 때 그것으로 많은 샘이 되게 하는 축복이 누구에게서 나온다? 하나님의 성막을 사모하는 심령에서 나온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만을 기업으로 그것을 사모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이 메마른 세상을 많은 하나님의 은혜의 곳으로 만들어 주는 거죠. 자식을 축복하고 싶으면 부모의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우린 대개 뭐의 대로가 있죠? 돈의 대로가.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돈 안 주십니까? 주십니다. 더 많이 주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돈은 복이 되게 하십니다. 그러나 그것이 내 마음의 대로가 되면 생각해 보십시오. 돈이 중심에 있는 삶이 뭐 그렇게 건강하겠습니까? 뭐 그렇게 잘 되겠습니까? 세상이 속이는 가짜 힘입니다. 겉모습은 변화시키지만 중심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바카 골짜기를 많은 샘의 것으로 복되게 합니다. 그래서 주의 궁정의 하루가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낫고 악인의 장막에 거하는, 장막이라고 하는 그 편한 집에 거하는 것보다 내가 여호와의 성전에 문지기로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내일부터는 다 저 문에 서 계세요. 들어오시지 마시고 기도합시다.